3월 14일 저희가 우수 품종의 지리산 먹고사리 종근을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. 2025년도 하여튼 좋은 종근을 드리기 위해서 노력 중이고요. 저희가 포크레인으로 작업을 하기 때문에, 그리고 3년 된 밭에 좋은 품종에, 그리고 고사리는 7년 8년 되면 썩어버려요. 오래되면은. 근데 이렇게 지금 사람으로 치면 20대 속하는 어린 종근을 여러분께 드립니다. 그리고 삽으로 산에 가서 캐보세요. 이거 지금 비싸다고 할 수 있는지. 그리고 품종도 부정확하잖아요, 산에는. 그리고 저희가 10년, 한 15년 전부터 키로에 3,000원 했는데 저희가 지금 키로에 4,000원 받고 있어요. 절대 비싼 게 아니에요. 다른 데는 저희 똑같은 종근을 한 마대에 12만원, 14만원 받아요. 근데 저희는 7만원대로 해서 반가격으로 드리기 때문에 비싸다고 말하지 마십시오. 평당 1kg 정도 심으면은 저희가 심기 때문에 정확한 겁니다. 그리고 저초입 다른 거는 뭐 인건비가 많이 들거나 뭐 힘이 든데, 고사리는 심고 나면은 풀 관리만, 배수 관리만 해주시면 끊기만 끊으면 됩니다.